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한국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오과, 오과의 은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네 번째 대화문, 백만 원을 보내면 수수료는 얼마예요? 이 내용을 공부해 볼 텐데요. 자, 백만 원을 보내다 무슨 뜻입니까? 돈을 보내는 것, 송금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 교재 칠십오, 칠십육 페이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보내다, 송금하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돈을 바꾸다, 환전하다 라고 얘기했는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돈을 보내다는 송금, 송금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돈을 보내게 되면 돈을 보낼 때 은행에 돈을 내야 되는데요. 은행에서 그 업무를 처리하는 비용, 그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송금 수수료라고 이야기하죠. 자, 지난 시간에 돈을 바꿀 때도 돈을 내야 돼요. 그런 것들은 환전 수수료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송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수수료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볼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중국으로 송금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셨나요?
네? 이 은행에서 만든 통장은 있는데 송금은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럼 먼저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셔야 해요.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자금 출처를 증빙할 서류가 필요합니다.
아, 여기 있어요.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되죠?
네, 맞습니다. 근로소득이 있으시면 급여 명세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등록해 드릴까요?
네. 그런데 수수료는 얼마나 되죠? 백만 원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보내는 금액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 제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손님, 백만 원을 보낼 경우 송금 수수료 만 원, 전신료 팔천 원, 그리고 중개은행 수수료가 이만 천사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정 등록을 하고 백만 원 송금도 할게요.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내용을 살펴봅시다. 내용이 좀 긴데요. 천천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중국으로 송금을 하려고 하는데요. 돈을 보내다 돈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혹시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그러니까 외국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외국환, 외국 돈을요, 외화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외환, 외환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외국 돈을 바꾸는 은행을요, 정해서 등록, 등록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바꿀 때 이 은행만 이용할 겁니다. 이 지점만 이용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놔야 됩니다. 신청을 해야 되죠. 그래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이라는 것을 해야 되는데 이거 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은행과 이 지점과 약속했습니까? 이것을 물어보는 거죠. 네? 이 은행에서 만든 통장은 있는데 송금은 처음 하는 거예요. 통장 개설은 했는데 돈을 보내는 것은 처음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안 했어요. 그리고 처음 듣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럼 먼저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셔야 해요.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자금 출처를 증빙할 서류가 필요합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건 너무 어려운 말이죠. 이 자금이라는 것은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돈이 어디에서 왔어요? 어떻게 벌었어요? 왜 생겼어요? 이것을 출처라고 하고, 그것을 증명하다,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내가 돈을 보내려고 하는데, 돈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 돈을 어디에서 가지고 왔습니까? 일을 해서 벌었습니까? 아니면 다른 곳에서 받았습니까? 이런 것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 여기 있어요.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되죠. 저는 일을 해서 돈을 벌었고요. 일을 한 다음에 돈을 받는 것, 이것을 급여라고 얘기하죠. 일을 하고 돈을 받았을 때 증명서, 급여 명세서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 근로소득이라고 하는데, 근로소득이 있으시면 급여 명세서, 월급을 받았을 때의 증명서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등록해 드릴까요? 네. 그런데 송금을 할 때 수수료는 얼마예요? 송금 수수료는 얼마나 되죠? 백만 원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보내는 금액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 많이 보내면 수수료를 많이 내야 되고요. 조금 보내면 수수료를 조금만 냅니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내는 금액, 돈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 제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손님, 백만 원을 보낼 경우 송금 수수료는 만 원, 전신료 팔천 원, 그리고 중개은행 수수료가 이만 사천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도 잘 모르고요. 한국 사람도 잘 모릅니다. 그냥 은행 직원이 안내해 주는 대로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있다. 보내는 돈, 송금 액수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괜찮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정 등록을 하고 백만 원 송금도 할게요. 이 두 가지를 하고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중국으로 송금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셨나요?
네? 이 은행에서 만든 통장은 있는데 송금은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럼 먼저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셔야 해요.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자금 출처를 증빙할 서류가 필요합니다.
아, 여기 있어요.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되죠?
네, 맞습니다. 근로소득이 있으시면 급여 명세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등록해 드릴까요?
네. 그런데 수수료는 얼마나 되죠? 백만 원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보내는 금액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 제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손님, 백만 원을 보낼 경우 송금 수수료 만 원, 전신료 팔천 원, 그리고 중개은행 수수료가 이만 천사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정 등록을 하고 백만 원 송금도 할게요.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복습도 하면서 이 부분을 채워봅시다. 우리 교재 칠십구, 팔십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중국으로 돈을 보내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송금하다 라고 얘기했죠. 송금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셨나요? 이렇게 우리 은행, 우리 지점에서만 돈을 바꾸고 돈을 보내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하는 것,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 은행에서 만든 통장은 있는데 송금은 처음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은행에서 만든 통장, 통장 개설, 통장을 만들다, 통장을 개설하다 라고 얘기했죠. 그럼 먼저 저희 지점으로 외국환 은행 지정 등록을 하셔야 해요. 여권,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자금 출처 뭐예요? 돈을 어디에서 났어요? 돈이 어디에서 생겼어요? 이런 거죠. 자금 출처를 증빙할, 증명할, 보여줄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아, 여기 있어요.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되지요. 나는 월급을 받아서 돈이 생겼습니다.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급여 명세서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근로소득이라고 얘기하죠. 일을 해서 돈을 벌다, 근로소득이 있으시면 급여 명세서 주시면 됩니다. 지금 등록해 드릴까요? 네, 그런데 송금을 할 때, 돈을 보낼 때 은행에 돈을 내야 되죠. 이 일, 이 업무를 처리할 때 비용을 내야 되죠. 바로 수수료라고 얘기했죠. 얼마예요? 수수료는 얼마나 되죠? 백만 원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보내는 금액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 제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잠깐 흐른 다음에 손님 백만 원을 보낼 경우 송금 수수료 만 원, 전신료 팔천 원, 그리고 중개은행 수수료가 이만 천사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라고 했는데, 이 중개라는 것은 연결해주는, 연결해주는 은행이라는 말입니다. 연결해주다, 중개하다 라고 얘기했죠. 자, 이번 과 말고요. 지난 과 사 과에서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부동산 중개사 사무소, 중개라는 말이 들어갔죠. 집주인과 집을 빌려서 사는 사람을 연결해주는, 이어주는 사람을요, 중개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여기서는 중개은행, 연결해주는 은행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정 등록을 하고 백만 원 송금도 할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은 네 번째 대화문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응용 대화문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